언젠가 어, 발표해도 일 위가 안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있죠.
예.
있겠죠.
불안한가요?
앨범을 발표했는데 일 위가 안 되면 서운할 것 같긴 해요, 이제는.
예.
그래서 그런 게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시기예요, 지금이.
예.
어, 그래서 안 된다면은 아쉽겠지만, 서운할 수는 있겠지만, 어, 그런 것들이 오히려 저희한테는 저희 생각을 좀 바꿔줬어요. 데뷔 초에는 일 위 한번 하자, 대상 한번 받자 하고 가수를 시작했다면 어느 정도 중간 지점을 넘어서부터는 우리가 어떤 음악을 하고 그 음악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꾸고 사람들이 문화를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에 대해 고민을 훨씬 많이 하기 때문에.
예. 군대는 언제 가십니까?
군대는 갈 때 가야죠.
갈 때 갑니까?
네.
그럼 한 가지만 부탁드리면서 끝낼까요?
네.
군대 다녀오셔도 그 감성을 잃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게 저의 가장 큰 지금 또 고민입니다.
예.
네. 안 잃겠습니다.